네, 안녕하세요. 유닛 11 분사 구문의 이해 Part 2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의 교재 113쪽에 4번 형태에 주의해야 할 분사 구문 1번 들어갑니다. 자, 먼저 예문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A번 볼게요. Having already seen the movie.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having 그리고 seen입니다. Having plus pp, having plus pp가 사용되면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하면, 자, 앞에 보면은 Sam knew its ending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Sam은 알았다. 그것의 결말을. 그러면 샘이 알았던 것은 과거 시점인데요. 그 과거 시점보다 더 이전에 있었던 것을 나타내고 싶을 때 쓰는 것입니다. Having already seen, having pp가 사용되면 주절, 즉 그 다음에 나오는 주어 동사의 기본 형태, 이 주절에 나와 있는 시제보다 한 시제 이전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절에 나온 시제가 현재다. 그럼 과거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처럼 주절의 시제가 과거라고 한다면 과거 이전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미 그 영화를 다 보았다. 언제 보았죠? 그 이전에 보았던 거죠. 그래서 Sam은 knew, 알았던 거죠. 그 결말을. 이렇게 시제가 다른 경우에 나타내주는 것, 바로 having pp. 그래서 이러한 분사 구문을 완료형 분사 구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Having plus pp, 완료형 분사 구문, 시제가 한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이전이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B번 보도록 할게요. Impressed by the singer. Impress라는 동사는 감명을 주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런데 원래 우리가 분사 구문의 기본 형태는 동사 원형 플러스 ing 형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impressed라는 과거 분사가 나왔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자, 여기에서는 being impressed에서 being이 생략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사용됐을까요? 자, 매우 간단합니다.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는 수동태의 형태죠. 수동태 형태인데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수동태인데 동사가 비동사, 동사 원형인 거기에 be, ing가 붙으면 되는 겁니다. 원래 being impressed가 되면 딱 맞는 표현인데 이 과거 분사와 함께 있는 비동사의 ing, 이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거의 대부분 생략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과거 분사가 사용됐다. 그러면 수동태의 의미를 가지는 분사 구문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보면 impressed는 감명을 주다가 아니라 감명을 받는 거죠. 수동의 의미가 있으니까 impressed by the singer. 가수에게서 감명을 받아서 I tried to get, 나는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I tried to get 받으려고 노력했다. Her photograph, autograph, 사인이죠. 서명. 그러니까 그 가수의 사인을 받는 거죠. 그래서 수동형 분사 구문은 being pp에서 being이 생략되고요. 또 having been pp가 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완료형이면서 수동이 된다면 having이 나오고 pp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의 성격이 pp, 즉 비동사의 과거 분사니까 having been pp가 돼요. 자, having been pp 이런 경우에 having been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동의 의미를 가진 being pp 또는 having been pp에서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이 가능하다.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서 다시 한번 밑줄 긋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료형 분사구문 having plus pp는 주절의 시제보다 이전에 발생한 일 밑줄 그으세요. Having pp 주절의 시제보다 이전에 발생한 일 밑줄 긋고요. 그래서 이 having pp 이 완료형 분사 구문을 한번 다시 절로 바꿔서 표현을 하면 as she had had already seen이 되는 겁니다. He had already seen. 그가 이미 이전에 보았다. 그러니까 had pp가 나와야 되죠. 왜냐하면은 과거 완료가 사용돼야 되니까. Sam knew its ending. 자, 수동형 분사 구문에서 밑줄 그으세요. Being이나 having been pp에서 밑줄 그으세요. 에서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완료인지 아니면은 그냥 일반적 시제가 동일한 건지는 문맥을 보고 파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impressed by the singer. 자, 그럼 여기 impressed by the singer는 두 가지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as I was impressed by the singer. 여긴 현재 과거형이죠. 주절의 시제와 동일한 시제로 볼 수 있고요. 때로는 주절의 시제보다 그 이전이 될 수 있는 거죠. Had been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고 전체적인 문맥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다른 방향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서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그를 전에 본 적이 있기 때문에 라는 건데요. 그러면 전에 봤죠? 그러면 그 앞에 나와 있는 주절의 시제보다 이전이기 때문에 having seen it, having seen. Having seen him before, having seen him before. 그를 전에 보았기 때문에 I recognize, recognize, 알아차리다, 인식하다 라는 거죠. 알아보았다, him, 그를. At once는 즉시라는 뜻이에요. At once, 즉시. 자, 2번 볼게요. 오랜 여행 때문에, long trip 때문에 피곤해서 he couldn't attend the meeting. 그 회의에 참석할 수 없었다. 자, 피곤했던 것은요. 여기서 보면 피곤한 것은 수동의 의미죠. 그래서 수동, 피곤해지는 거죠. 그러므로 수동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tired가 사용돼요. tired. 만약에 여기서 having tired가 아니라 having been tired라고 한다면 혹시라도 문맥상 잘 살펴보면 어법에 맞는 표현이 될 수 있지만 여기에서 수동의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수동태, 즉 과거분사만 사용된 게 맞습니다. tired. 만약에 having이 사용되려면 having been tired가 돼야 된다는 거, 네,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 잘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having tired, 피곤해서 from the long trip, 긴 여행 때문에 he couldn't attend. Attend는 참석하다라는 뜻이에요. Attend, 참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The meeting, 그 회의에. 4번. 자, 4번 같은 경우에는 being read와 having read 두 개가 있는데요. Being read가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니까 수동의 의미예요. 그럼 여기에 수동의 의미가 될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Andrew가 앞에 Andrew couldn't criticize the book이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그러면 Andrew couldn't criticize the book. Andrew는 비판할 수가 없었다. The book, 그 책을. 그러면 이 책, 앤드루가 읽은 걸까요? 읽혀진 걸까요? 앤드루가 읽은 거겠죠. 그러니까 아직 안 읽었어요. 아직 안 읽었어. Not, 그러면 완료 의미가 있으니까 not having read it yet. Being read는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왜 될 수가 없냐면은 여기는 수동의 의미가 아니라 앤드루가 그냥 읽은 겁니다. 그래서 능동의 의미가 돼야 돼서 being read는 사용될 수 없고 having read 한 가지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완료형 분사 구문이고요.
Yet는 아직이란 뜻이죠. 아직. Andrew couldn't criticize the book. 비판할 수가 없었다. 자, 4번. 물론 여기에서도 4번 같은 경우 disappoint 이런 경우에는 수동의 의미로 많이 사용되죠. 실망한 이란 뜻이죠. 실망한. Disappointed with her grades. 그녀의 점수에 말이야. Disappointed, 실망해서, with her grades, 그녀의 점수에. She decided, 그녀가 결정했다. To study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하기로. 이렇게 이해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disappointed, 과거 분사, 즉 수동의 의미가 사용되어야 한다. 자, 잘 보시면 되고요. 특별히 마지막에 disappoint 같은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대부분이 수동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disappoint 자체는 누구누군가를 실망시키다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disappointing이 사용되면 이와 같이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실망시켜서, 실망시켜서. 그녀가 실망을 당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실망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문맥으로 볼 때 그녀가 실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수동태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자, 수동형 분사구문의 의미, 과거 분사로 시작되는 교재 보세요. 수동형 분사구문은 대개 수동의 의미를 가지며 되다, 받다로 해석한다. 자, 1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Seen from the moon, the earth looks like a ball. 달로부터 보여진다면 이라는 뜻이죠. 달로부터 보여지면 the earth, 지구는 looks, 보인다, like a ball. 그래서 여기서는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거고요. 자, being shocked at the news. 그 뉴스의 충격을 받아서가 되는 거죠. Shocked. 자, 뭐뭐 되다, 받아서, 되다, 받다 이런 뜻을 가진다. 충격을 받아서 she couldn't speak. 그녀는 말을 할 수가 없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여러분 잘 이해하고 점검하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number 5, 114쪽이고 형태 주의해야 할 분사구문. 자, 1번, A번 같은 경우에는 주절의 시제와 분사구문의, 주절의 주어와 분사구문의 주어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되는데요. 예문을 한번 보시죠. Weather permitting. Permit는 허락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날씨가 허락한다면 이렇게 되려면 weather가 앞에 나와야 돼요. 주어가 다를 경우에는 이와 같이 분사구문 앞에 주어를 써주면 돼요.
Weather permitting, 날씨가 허락되면, 허락한다면 the race will be held on schedule. 그 경주는 열릴 거야. On schedule, 예정대로 라는 뜻이죠. 그럼 여기서 the race가 주절의 주어입니다. 경주가 열리다. The race가 주어인데 허락하는 건 누구냐? 날씨가 허락하는 거죠. 그러므로 날씨를 앞에 써주는 겁니다. 주절의 시제와 일치하지 않을 때는 주어를 분사구문 앞에 딱 써주면 돼요. 간단합니다. 자, 두 번째. While walking on the street. 자, walking on the street만 우리가 사용을 해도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그런데 while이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좀 더 명확하게 의미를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거리를 걸으면서 걷는 도중에 I saw, 내가 보았습니다. 보았습니다. An injured man. Injured는 다친이란 뜻이에요. Injured man who needed help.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래서 여기서 while ing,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뜻인데요. 자, ing만 써도 되는데, 자, 이와 같이 접속사를 써주면 좀 더 의미를 명확하게 나타내 줄 수 있다. 자, 1번 한번 볼게요. 자, as there were no objections, Congress passed the bill. As는 뭐뭐 때문이라는 뜻이에요. There were, 없었기 때문에, no objection, 반대라는 뜻이에요. 반대. 반대가 없었기 때문에 Congress, 의회는 passed, 통과시켰다. The bill, 그 법안이에요. 법안, bill, 법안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Congress가 반대한 거 주어는 뭘까요? There죠. There가 여기서 실질적으로는 유도부사가 주어로 사용됐으니까 being이 되는데 being, being이 분사 구문의 형태를 만들어 주거든요. Being no objection인데 Congress가 반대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쵸? 막연한 반대가 그냥 전체적으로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때문에 거기에 없었다. 그럼 이럴 때 주어를 써줘야 되겠죠. 뭘 써줘야 된다? There를 그냥 써주면 돼요. There being no objections. There being no objections. As를 빼고 there being을 써주면 돼요. Being. <clears throat> 그렇게 돼서 passed, 통과시켰다. The bill, 법안이라고 했습니다. 법안. 2번 While I stayed in Rome, 로마에 있는 동안에 I visited, 나는 방문했지. Several good restaurants, 몇몇 개의 좋은 식당을. 그러면 while I stayed를 while ing로 바꿔줄 수 있죠. While staying, 주어가 같으니까 써줄 필요가 없죠. While staying, stay, ing, while staying이 되는 겁니다.
그럼 while은 만약에 분사구문을 만들 경우 while은 빼도 괜찮은 거죠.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명확하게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써줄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3번 Since the last bus had gone, my sister and I had to walk home. 자, 마지막 버스가 이미 가버렸기 때문에죠. Since 가버렸기 때문에, 가버렸기 때문에. My sister and I, 나의 sister, 그 나의 여동생과 나는 had to walk, 걸어야 했다. Home, 집으로. 자, 그러면 주어가 주절의 주어는 나의 여동생과 내가 되는데 분사구문의 주어는 마지막 버스죠. 그럼 the last bus를 먼저 써주면 되는 거죠. The last bus. 그 다음에 시제가 이미 버스가 떠났죠. 그러면 시제가 한 시제 이전이죠. 그럼 뭘 써줘야 된다? Having plus pp를 사용하면 돼요. 그러면 주어가 the last bus가 되고요. 그 다음에 having gone이 되는 거죠. Having gone. The last bus having gone. 떠났기 때문에 my sister and I had to walk. Had to 뭐뭐 해야 된다. Walk. 걸어야 했다. Home. 집까지. 집으로. 자, 6번 형태 주의해야 할 분사구문 3. 세 번째 거 들어가도록 하는데요. 여기에서 the pianist played the song. 자, 그 피아니스트는 노래를 연주했습니다. 자, with the audience cheering. With 목적어 ing 형태로 분사 구문을 나타낸다. 자, 그래서 the pianist가 노래를 연주했습니다. With the audience cheering. With the audience cheering. 청중들이 cheering, 환호하는 가운데. 그래서 여러 내용 보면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ing나 pp는 밑줄 그으세요. 뭐뭐가 뭐뭐한 채로, 뭐뭐가 뭐뭐한 채로, 뭐뭐가 하면서 등으로 해석한다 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명사와 분사가 능동일 때는 당연히 일반적인 현재 분사를 사용하고요. 수동관계일 때는 과거 분사를 사용한다. 자, 1번 볼게요. She walked. 그녀가 걸었습니다. Slowly, 천천히요. With her dog. 그녀의 개를 어떻게? 그녀를 따라오게 한다. 그녀를 따라오게 한다. Following. Dog이 follow죠. Dog과 follow의 관계는 능동의 관계니까 following, 능동이면 ing를 사용한다. 두 번째, I relaxed for the rest of my day. 내가 쉬었다는 얘기예요. Relax. 좀 더 긴장을 풀었습니다. For the rest. 나머지 시간 동안에.
Of the day, 그날에 with all my work. 자, 뭐 나의 모든 일들이 일이 되어지다니까 all my work가 어떻게 돼요? Done. 과거 분사가 사용돼야 되고요. 3번 The bride came. 신부가 들어왔습니다. Into the room, 방에. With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보는 거는 staring. 자, 능동이죠. Everyone staring at her. 모든 사람이 그녀를 보고 있는 가운데란 뜻이죠. 자, 그 밑에 빠바 플러스 들어갑니다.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ing나 pp 구문에서 분사 대신 형용사나 부사 등이 사용돼도 된다. 예문 볼게요. He kept speaking. Kept는 유지하다라는 뜻인데 kept plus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다. With his mouth 그의 입이 어떤 상태로? Full of food 음식이 가득 찬 상태로. 그래서 with 목적어 과거분사 사용됐는데요. 원래는 그렇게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사용되는데 여기에서 보면 full of food는 가득 찬이라는 형용사죠. 그래서 형용사구가 사용될 수 있다. 자, 부사구가 사용되는 예를 볼게요. She picked up her baby. 아이를 들었어요. With a smile. 미소를 가지고 어디에? On her face. 자, 부사구가 사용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관용적으로 쓰이는 분사구문 여러분 꼭 암기를 하세요. Considering, 뭐뭐를 고려하면, given that 주어 동사 뭐뭐를 고려하면, 그다음 providing이나 provided that 주어 동사 만약 뭐뭐라면, providing that 주어 동사, provided that 주어 동사 만약 뭐뭐하면, 그다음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하면, judging from 뭐뭐로 판단하건대, speaking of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이와 같은 어휘들을 같이 한번 꼭 여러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의 이해 part 유닛 11 여섯 번째 파트까지 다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 완료 내용 설명은 다 끝났는데 여러분 분사에 대해서 기본적인 개념은 분사는 뭔가를 꾸며주는 건데 분사 구문은 전체 문장을 꾸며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본 형태 동사원형 플러스 ing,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것 문맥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한다. 잘 기억하시면서 뭔가를 외우는 것보다는 자꾸 보면서 이해하고 이해한 걸 적용하고 생각하는 영어, 이해하는 영어, 재미있는 영어로 지속적으로 즐겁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